레츠런파크 부산 경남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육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승부입니다. 베스트 프라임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을 노리는 삼 번 국대히어로입니다. 정도윤 기수와 삼 번 국대히어로, 바깥쪽에 있는 오 번 베스트 프라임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. 오 번, 삼 번, 삼 번, 오 번 두 마리의 선두 접전, 그 뒤를 사 번 투데이 퀸, 이 번 광야의 함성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힘을 내는 삼 번 국대히어로, 정도윤 기수와 삼 번 국대히어로, 바깥쪽 오 번 베스트 프라임, 삼 번, 오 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이 번 광야의 함성이 따랐습니다. 삼 번 국대히어로, 오 번 베스트 프라임, 이 번 광야의 함성이었습니다.
어, 출발할 때는 그 이 번마가 바깥쪽으로 좀 사행을 하는 바람에 좀 자리를 출발할 때 자리를 좀 못 잡았어요. 근데 말이 다행히도 잘 따라가줘가지고 라스트 사 코너에서는 말이 여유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어, 지난주에 솔직히 할 기회도 있었는데 레이스가 또 뭔지 모르겠지만 좀 잘 안 풀린 경우도 있었고 또 이착도 많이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더 아쉬움이 있었는데 솔직히 저는 뭐 이백승 솔직히 신경은 안 쓰긴 해요. 근데 이제 주위에서 좀 더 응원을 해주시니까 약간 좀 신경을 썼는데 오늘이라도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. 차분한 성격이긴 한데 제가 야망이 좀 생각보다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서수근 선배나 유현명 선배처럼 그런 리딩 자키를 항상 노리고 있고 어, 뭐 올해도 열심히 하자 뭐 했지만 좀 부족했는지 내년에 또 열심히 하려고 기약 중입니다. 대상 경주에도 또 우승해보고 뭐 시리즈 경주가 워낙 많으니까 그런 경주에서 좀 좋은 성적을 거두고 싶습니다. 정도윤 내년에 화이팅하자. <laughs> 아니 이거 이런 거 <laughs> 이런 거 하지 마, 이런 거 하지 마요. <laughs> 못하겠어. <laughs>